못하는 거 인생이 이상하게 됐어.
한번 어머니 그래도 한번 뛰어봐, 한번 뛰어봐. 이리 와서 오면서 그렇지. 아주 이상하다. 대단히 이상하다. <laughs> 뛰니까 오른발이 더 밖으로 빠지네. 이해 가죠? 뛰니까 오른발이 더 밖으로 빠져. 저 밖으로 다시 한번 뛰어봐요, 어머니. 걷고 뛰고 아파요. 이렇게 하면?
이게 내 정상이 이게 히퍼가 이거 다 망가졌어.
예.
히퍼가 망가지고 히퍼 항문까지 이게 막 쪼이는 거야 이게.
히프가 아, 쪼여요?
예.
그러니까 쪼인다는 게 무슨 말이지? 이해가 막 쪼이는 것 같아.
막 이게 앞쪽
강하게 땡기는 거네.
예. 땡기는 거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시작했어.
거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여기서 발끝까지.
발끝까지? 양쪽 다?
양쪽 다 그래요.
양쪽 다 그래요? 자, 이리 와보세요, 어머니. 여기 앉으셔. 어머니 얼굴은 절대로 안 나간다. 앉으셔.
작년인가?
예.
그 무슨 동이고 신림동이가 대림동이가 2호선.
예. 앉는 것도 되게 힘들어 하시네.
앉는 것도 힘들어.
안 힘든 거는 걷는 것도 힘들고, 앉는 것도 힘들고,
지금 이 밑에가 다 안 좋아.
다 안 좋아요? 그렇게 앉아 있어도 아프거나 해요?
앉아 있는 것도 엉덩이 위에 이게 살이 다 어디로 도망갔었어.
원래는 엉덩이가 빵빵 했었는데 다 빠졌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 예.
엉덩이 살이 도망가갖고 앉는 이 뼈다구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하.
지금 이게 여기가 다 안 좋은 거야. 양쪽에 이게
어떻게 안 좋아, 거기가? 거기가 어떻게 안 좋은데?
이 감각이 둔해.
아, 감각이?
이게 감각이 둔해.
감각이. 그게 이제 시술을 하고서부터 그렇다는 얘기죠? 어머니 사시는 곳은 어디지?
양평.
양평? 가깝네? 이거 바로 옆이네. 우리 양평에서 자주, 아까 점심도 양평에서 먹고 왔는데? <laughs> 거기.
구청 옆에.
<laughs> 우리 구청 옆에서 우리 밥 먹고 왔어, 좀 전에. 점심.
아, 나 부르지.
아니, 전화번호 빨리 알려줘야지. 같이 먹게.
저랑 만나기로 하셔갖고. 그래서 이게 발 여기서부터 원래 우리가 이렇게 앉으면 이게 양반다리하고 이렇게 앉잖아.
네. 그쵸.
이렇게 앉았는 이게 뭔가 나쁜 게 일로 다 모이는 것 같아. 요 땅바닥에 돼 있는 이 살이 여기서부터. 그래서 이게 발 이리가 더 이게 감각이 둔하다니까.
예.
감각이 둔하면서 이것도 감각이 지금 정상이 아니야.
예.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것도 이것도 고생이고 힘들어서 의자에 앉았다가 땅바닥에 앉았다가 누웠다가 일어났다가 이게 오래 앉아있는 게 나는 힘들어. 이거 고역이야.
야, 이 어머니가 성격이 굉장히 좋으신 분인데, 성격이 되게 좋으신 분이네.
뭐 아직 아이가 겪어보지도 않았고.
우리 엄마 같아. 우리 엄마하고 똑같아. 딱. 아이, 대화하는 거 보면 알지. 딱 보니까 우리 엄마네.
앉아있다가 섰다가 댕기다가 이게 뭐 내가 뭐 이게 정상이 아이가 언제부터 이래 됐나 싶은 게 언제부터 이래 됐나 불과 한 2년 전부터 이래가지고 협착증 시술하고부터는 내 행동이고 모습이고 지금 완전 옛날하고는 틀린 거야.
아이고. 예.
이게 몸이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러면요, 어머니, 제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좀 이따가 양말 속에다가 저 깔창을 집어넣을 거야.
예.
근데 그 전에, 깔창을 집어넣기 전에 우리 어머니가 지금 현재 이렇게 앉아 있으면서 어떠한 느낌이 있는지를 제가 알아듣기 쉽게, 저는 우리 어머니처럼 아파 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잘 모르잖아요.
예.
제가 3살 배기 애기라고 생각하시고 저한테 알려줘 봐봐. 어디가 안 좋은지. 3살 배기야.
나같이 이렇게 아픈 사람 잘 없을 게.
예.
아무도 이렇게 안 된 사람이 나는 이런 고통을 가지고 있거든.
예. 그 고통을 말씀해 주세요.
고통?
예.
앉아있는 게 앉아있는 요 뼈 따고 여기 배기가 아프다니까.
첫 번째 뼈,
그리고 이게 지금 안 이렇던 것이 자꾸 이제 막 항문까지 이래 막 땡기는 게 그렇게 척추 이게 4번, 5번에 여기 고장이 났다 하더라고.
땡기고. 예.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시술을 했어. 시술을 했는데 꼬리뼈 그대고 뭐 주사를 넣고 뭐 이러는가 봐.
네.
시술하는 거부터는 화장실을 못 간 거야.
걸어서, 어,
예. 여기서 저 화장실을 못 가. 누가 날 붙여거리 줘야 이제 화장실에 왔다 갔다 하고.
어,
시술하고 나면 한 2, 3일만 되면 퇴원한다 하더라고.
예.
난 막 열흘 넘었어.
어,
퇴원하는 것도 열흘 넘어가지고 그냥 못 걸어나고 이제 보행기야.
예, 보행기 잡고,
끌고 나왔다. 그러면 못 걸었어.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나를 도로 또 병을 악하게 만들었어.
어,
그렇다고 해서 병원하고 싸워봐야 나 본전도 못 찾아.
그렇지.
안 돼. 우린 하면 약하기 때문에.
게임이 안 되지.
저것들은 무슨 변명을 해도 막 저 아는 지식으로 무슨 그걸 <laughs> 변명을 대도 다 내가 이게 유식한 인간들이 만나 그것만 공부하는데 우리 하나 주물러 먹긴 일도 없지. 아예 그만 포기하는 거야. 상대해봐야 안 돼. 세월만 보냈겠다 싶어서 아예 말 안 해. 그 병원 의사하고 얼굴도 보기 싫은 거야.
당연히 꼴도 보기 싫지.
그 병신도 안 돼. 내가 내 몸 맡겼다 하니까 아이고 그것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고추로 갖다 병신돼서 나왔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제 고통받는 이 지금 이게 이래 감각이 둔하고 저리고 땡기고
예. 아,
살도 빠지더라고.
살도 확 빠지고, 보니까는 무릎 이하가 되게 살이 많이 빠진 것 같아. 무릎 밑에가.
지금 여기 아픈 건 아니야.
예.
이거는 그래도 괜찮으니까 이래라도 걸어.
네. 아.
끝까지 고장나면 더 못 걷지.
지금 어머니 살이 빠져도 제가 보기에, 저는 이제 오늘 처음 봤으니까 잘 모르지만 어머니 무릎 밑에가 살이 왕창 빠진 것 같아.
응.
맞아요? 지금 봐도 너무 여기가 여기 허벅지에 비해서 너무 가늘어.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그렇게 가만히 있어도 그 감각이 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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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어디까지?
이게 둔하지, 이게 둔하지, 이게. 예, 둔하지. 근데 처음에 이 발가락 끝이 힘이 없더라고.
발가락 끝이.
발가락 끝이 힘이 없어갖고 걸음을 걸으면은 이게 땅바닥에 디디는지 안 디디는지를 몰라.
오,
몰라. 여기서부터 요리 힘이 없어.
어허, 예.
요거는 힘이 있었는데 요거 네 개가 다 힘이 없어. 그래 걸음 걸으면 요걸로 갖고 걸음 걷는 거야.
아,
요게 힘이 있으니까 요거는 그래도 힘을 쓰고 걸으면 걷지.
음,
이거한테 의지되면은 안 되는 거야.
넘어져.
야는 있으나 마나야 내가 걸음 걷는 게. 지금 그래서 내 걸음 그래.
아니,
앞에 이거는 있으나 마나야.
어,
찌꾸덕 이렇게 걸어요.
이게 힘을 못 쓰니까.
아, 걔가 힘을 못 쓰니까 옆으로 삐쩍삐쩍 이상하게 걷는 거구나.
예, 이게 힘을 못 쓰니까 어찌됐든가 요것만 고나갖고 지금 버티는 거야.
오호, 버티는 거구나.
내 걸음걸이가. 버티는. 그리고 이 발바닥이 전체 스폰지 대놨어.
음,
이게 무슨 세멘 가다마리 붙여놓은 것 같아.
똑같네. <laughs> 저 아가씨하고 똑같아.
나는 이게 저 카톡을 보거든요.
예, 예.
유튜브를 보면은. 하여간 내 매로 비슷한 사람이 나오더라고.
2분이야, 2분, 2분.
이게 스폰지 된 거야, 이게.
예, 예, 예.
그렇든지 말든지 요걸로 갖고 그래도 버티고 걸음을 걸으니까.
지금 버티고 살아가는 거네. 그걸로 뒤꿈치 가지고.
아니, 발은 보면 멀쩡해. 아무런 흠도 없어.
예, 생긴 거는 멀쩡해요, 보니까. 자, 그러면 어머니, 지금 현재 그 불편한 것이 그 새끼발가락 쪽으로 해가지고 별로 감각이 둔한 거.
예, 간격이 둔한 거야.
그 다음에 걸을 때 앞꿈치로 이게
이걸로 의지하면 안 돼.
그렇지. 앞으로는 걷지 못하고 뒤꿈치로 띠뚱띠뚱.
예, 요걸로 걷는 거야.
예. 자, 그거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앉아있으면 불편하고 그런 건 없어요? 아프거나 불편한 거?
아픈 거는 없어.
아픈 건 없고?
아, 통증이 있고 그런 건 아니야.
어휴, 다행이다. 그러면은,
통증 있는 거 그게 오히려 빠르겠더라고.
아유, 통증 있으면 사람 못 살아요. 그거 못 살아.
아이고, 그래서 살아있는 감각이 있잖아, 그거는.
<laughs>
그거는 살아있다는 감각이 있기 때문에, 몰라서 그렇지.
매를 가지고 매우 쳐라. <laughs> 매우 쳐라.
아픈 거는, 아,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고 봐줘야 돼. 감각이 있어, 안 죽었어.
아이고.
감각 없는 게 이게 문제라 하니까.
어,
그래서 아프다고 하면, 아이고, 그래도 희망 있습니다. 그거 감사해요. 그러면, 그거 하면 나보고 웃는다, 사람들. 아파 죽겠는데, 저는 감각이 없으니까 그걸 더 감사하게 얘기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그 느낌이 혹시 조금이라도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사라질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한번 보시게요.
예.
아니, 발이 조금해도, 발이 조그마니까 발을 전체를 감싸지.
안 말했어.
자,
발이 조금해도 걸으면 내 걸음 못 따라왔어, 사람들.
왼쪽으로
발 작아도 걸음이 빨라서 사람들 날 못 따라와.
이렇게 막 빨리 걸으셨는데 이렇게 그냥
띠뚱띠뚱 이상하게 졌으니 얼마나 분해.
걸음도 못 걸으시고.
그런 거를 보고 좀 한 사람이 뭘 그렇게 빨리 걷나 이랬거든. 이제는 걸음, 이제는 자신 없어.
자, 어머님, 이렇게 했는데 감각이 좀 어때요? 감각.
감각 아직까지 스폰지야.
아직까지 스펀지? 한번 왔다 갔다 해보자. 스펀지가 없어지나 한번 보게.
스폰지 안 되도록 만들어주면 돼.
네. 걸어가 봐요, 어머니.
<laughs>
저기서, 저기서.
여기보단 저쪽에 나.
저 위에서. 저 위에서.
여기서?
네.
아이고.
음,
물러설 거라.
음. 저쪽에다 한번 걸어봐.
아니요. 좀 이따가.
음.
감각이 어떤가 봐요, 어머니.
발바닥 이 앞에 저기 있어갖고 아프지.
아파? 됐네, 그러면.
아프지.
됐네. 아까 아프게 해달라고 했었잖아. <laughs> 지금 돌아가던 게 많이 돌아왔어. 발이.
이게 걸음을 걸으면은
아까보다 걷는 게 많아.
네.
이쪽 발은 안으로 이렇게 좀 들어오는 기가 있어. 이게 어떻게 어째 잘하면은 이쪽 다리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는데 요거는 절대로 이렇게 안 들어와.
왼쪽 발은. 네. 네, 자꾸 밖으로 나가지. 네,
밖으로 자꾸 나갈라 하지. 안으로 이게 안 들어올라 하더라고요.
알았어.
야는 요래 좀 안으로 들어오는 게 있어.
지금 그래도 많이 돌아왔는데? 아프라, 아프라, 아프대. <laughs> 성공했다.
아까 걷는 거하고 지금 차이가 많이 나요.
네.
발이 바깥으로만 갈라는 게 아니라 안으로 조금 일자로 조금 들어갔어.
예, 많이 돌아왔어요.
내 얼굴 절대 내놓지 마.
얼굴 절대 안 나와. 마스크 써가지고 얼굴 나와도 안 나와. 자, 어머니 이렇게 해놓고 신발을 한번 신어보자. 자, 신발 슬리퍼 신으면,
이 발이 이 신발이 슬리퍼 지멋대로 돌아댕겨.
아, 발바닥에 땀이 안 나는 거예요. 땀이 안 나는 거예요.
발바닥에 힘을 못 쓰니까.
그렇지.
근데 이게 딱 나요.
자, 한번 걸어보자, 어머니. 저 작은 것이지, 빨간 거. 분홍색. 오른발 많이 돌아왔어. 밖으로 많이 빠졌던 것이 많이 돌아왔어.
오른발은 이게 빨리 조금 이게 덜한 것이 있어서 아픈 감각이 빨리 와. 아파트 저 다닐 때도 오른쪽은 감각이 오는데 원래 이게 시술하고부터는 이쪽 다리를 완전히 못 썼거든.
아하, 아하. 왼쪽을.
예.
지금 어머니 감각은 좀 어때요?
감각이 그리고 요런 쪽에는 감각이 오는데 이쪽이 좀 덜한 거야.
아, 그러니까 오른쪽은 많이 아프고 왼쪽은 덜 아프고.
지금 예.
네, 맞지? 그러니까 감각이 오른쪽은 많이 원래 있었으니까 빨리 많이 돌아와서 아프고.
이건 원래 좀 감각이 빨리 돌아오는.
예.
이거는 감각 돌아오기가 이건 아주 한참 걸려.
아, 지금 왼쪽에 감각 조금이라도 있어요? 왼쪽. 저기서 한번 저 바닥, 저기 가서 한번 걸어봐요.
슬리퍼 벗고.
지금 걷는 거 많이 좋아졌어요, 어머니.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지금 되게 아파하시네.
오른쪽 발가락이 아파, 이게.
발가락이, 그 아프니까 감각이 돌아온 거야. 자,
그러니까 이쪽 발가락이 아파야 되는데, 이게.
거기가 빠르지.
이게 빠르지요.
오른쪽이 빠르죠. 왼쪽이 늦고.
원래부터 이게, 이거는
그렇지. 어머님 문제가 있는 게 왼쪽 발이니까 좀 시간이 걸려.
왼쪽인데.
한번 걸어봐요, 어머니.
신발을 벗고 신어보면.
아니, 신발이 이게 안 맞아갖고.
그러면은 운동화를, 자, 걸어봐.
벗고 걸어.
오, 양발 됐는데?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어머니 신발 벗고 걸어보셔.
에이, 아니야, 아니야. 벗지 마. 운동화 가져올 거야. 운동화 좀 큰 걸로 가져올 거야. 다시 걸어요, 어머니. 오기 전까지 걸어봐. 자, 혹시 왼쪽 발에 감각 좀 왔어요? 이제 지금쯤이면 소식이 와야 되는데. 그래도 할 거 다 하네. <laughs>
분홍색을 신어보셔.
분홍색, 이게 작으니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들어간다니까, 분홍색은. 왼발 이게 아파야지. 이 정상 돌아오는 건데.
오른쪽만 아파요? 그럼 왼쪽 아프게 해줄까? <laughs> 이거 할 텐데 아프게 해주면. 어휴, 어머니, 발 아까 벌어지던 거 되게 많이 좋아졌어. 발 이렇게 이게 막 벌어지는 거 있잖아요. 그게 되게 많이 좋아졌어. 오, 대박이다.
이게 엉덩이 여기가 이게 막 이게 땡기거든요.
네. 네. 거기가 아까 막 쥐어 짜듯이 땡기라고 했잖아.
예.
지금은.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런데 아까하고 비교하면 어떤 차이가 있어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엉덩이 땡기는 거.
65 양말을 신는다고?
안 벗어나.
왜요?
발이 추워서.
아, 발이 추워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추워요?
발이 다 전체 다 추워.
전체가 다? 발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리고 집에서 이게 원래 이래 그거잖아요. 바닥에.
예.
이 맨발로 바닥을 못 디디는 거예요.
아, 너무 차가워가지고?
실내화를 신어야 돼.
너무 차가워서?
발이 시려워서.
발이 시려워서.
발이 차가워요.
예. 아직도 오른발은 많이 나간다. 감각은 좀 어때요? 걷는 거는 오른쪽 발가락이 왼쪽은 안 아프고?
아이고, 오른쪽 발가락만 아파. <laughs> 오른쪽 발가락만 아파.
왼쪽은 안 아프고?
왼쪽을 안 아플라면 안 돼, 멀었어.
아, 아플라면 아직 멀었어요?
왼쪽 발가락이 아파야 되는데.
그렇죠. 지금 걷는 거는 되게 많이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아까 불안감.
어이구.
그러니까 이게 조금 요만큼이라도 따르면 이 발이 내가 휘청하는 거야. 그래서 신발을 막 한 달만 신으면 바꿔버려야 된다.
아,
이게 지금 따랐더라고, 발바닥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휘청하는구나.
그래서 헌신은 난 못 신어.
예.
금방 사는 새 신이 신어야. 그래서 내가 지금 발바닥에 힘이 없다 했잖아.
네네네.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요.
그래서 이 걸음을 앞에 걸 의지를 못 하는 거야, 이렇게.
예.
그걸 믿고 걸었다 하면 나는 안 돼.
예, 이해 갔어요, 어머니.
뒤꿈치 요거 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다니까.
알았으니까는, 자, 하고 걸어봐요.
그걸 공가서 조금 낫다.
좀 나아요?
예. 그걸 공가 나갖고, 이 발 옆에 그 가해가 힘을 못 쓰는 발이 돼가지고.
지금은 좀 힘 좀 들어와요? 자, 뛰어봐요, 한번. 역시 뛰니까 오른쪽 발이 밖으로 많이 나가네. 아까하고 좀 변화가 있나요?
예, 아까보단 조금 낫다.
아, 좀 편해졌어요?
공가 나니까.
네. 오유, 되게 잘 걷네. 다시 한번, 지금 되게 잘 걸어.
왼발 발가락 아프도록 뛰어야 되는데.
아, 지금 오른쪽만 아프고 왼쪽이 안 아프다는 얘기죠?
오른 발가락은 발가락이 아파 되니까.
오른쪽만. 자, 어머니 여기 앉아가지고 아까 엉덩이가 되게 좀 많이 뭐라고 했지? 뭐 한다고 했지?
땡긴다고.
아니, 땡기는 거 좀 어때? 엉덩이 땡기는 거.
살이 없어갖고, 이거.
아니, 걸을 때 엉덩이 땡긴다고 했잖아. 그거 있어 없어? 항문까지 땡긴다고 했잖아. 항문까지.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예.
내가 안 보니까 알 수가 있나.
안 보여 알 수가 없지.
<laughs> 근데 지금 한참 생각이, 자, 다시 여기 아까 되게 많이,
근데 저는 이게 발등도 이게 땡기는 거예요.
아이, 들어봐. 한 개씩, 한 개씩. 먼저 어머님이 제일 먼저 불편을 호소했던 게 걸으면서 엉덩이가 땡긴다고 했었어. 그거는 지금 보니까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어려워, 대박이다.
조금 그냥, 조금 그냥,
조금 남아있구나. 조금, 에이, 좀 많이 써, 많이, <laughs> 많이. 좀 왜 이렇게 인색해. 자, 그러면 이제 앉아가지고 한번 앉아볼 거예요. 아까 이제 어머님이 앉으면 아까 뭐라고 했어?
앉는 것도 나는
앉으면 엉덩이가,
보통 사람 같지 않는 게 아니야.
해봐봐, 한번.
땅을 짚고 앉아야 돼.
땅을 짚고. 지금 잘하는데? 아까하고 되게 많이 틀려.
땅을 짚고 앉아야 돼.
자, 어머니, 그렇게 앉으면 아까 엉덩이가 되게 갠다고 했나?
네.
그게 배긴다고?
이 백이지.
지금은?
백이지, 원래.
아까 배기는 거하고.
뼈다구가 땅에 돼 있는 감각이 나온다니까. 원래 엉덩이 힙는 살이 많아갖고 아무 그게 없잖아요.
그렇지. 그런 느낌이 별로 없지.
근데 나는 앉아있는 게 엉덩이 뼈다구가 돼 있는 거야.
그쵸? 지금은
어머니
이렇게 앉아있으면은 발, 새끼발가락 라인부터 해가지고 종아리 이렇게 해가지고 감각이 없다고 했었어. 그리고 엉덩이는 배겨가지고 앉기가 불편하다고 했었고, 먼저 엉덩이 배기는 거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좀 덜해요.
아, 덜하고. 그 다음에 감각 없는 거.
감각은 아직까지 둔한 게 있어.
내가 한번 때려볼까? 아픈가?
때리면 아프지.
<laughs> 감각이 없는데 어떻게 느껴?
그냥 이래 있을 때는 이게 좀 둔한 게 이런 거야.
지금은?
지금도 그런 게 있어, 아직까지.
지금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아까하고 처음에 왔을 때 어머니 불편함을 느꼈던 거, 제일 불편했던 것이 앉으면서 막 엉덩이가 배긴다는 거를 불편해했었고, 걸을 때는 그 항문부터 해가지고 뭐가 잡아 당긴다고 막 했었어. 꽉 잡아 조인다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이야기는 지금 없어졌고, 그 다음에 앉으면서 엉덩이 배긴다고 하는 증상도 사라졌고, 한글하고는 아무것도 없어. 그냥 신발 속에다 넣고 걷고 뛰어보라고 하고 어떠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그러한 모든 감각들이 어디에서 오는 거냐? 발바닥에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어머님이 맞다. 걸을 때 스펀지가 있어가지고 막 그런 느낌이 있다고 했었어. 지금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없어요?
아직까지는
있는데 좀 많이 사라졌다는 얘기네.
조금 좀
자, 한 거 아무것도 없잖아. 자, 또 한번 걸어보자. 한번 일어나 봐봐.
봐야 알아.
어디 보자, 일어나 보자.
봐야 알아.
잘 일어나네, 이제.
아휴, 발이 앞에 거는 힘을 못 쓰니까요.
한번 뛰어봐, 어머니.
앞에 발을 힘을 못 쓰니까 동작이 전부 둔한 거야.
뛰다 보면 생겨. 자, 뛰어봐. 뛰다 보면 그쪽에 감각이 가니까 뛰어. 오이, 잘 걷네.
아까보다 좋아졌네.
아직도 뒤뚱뒤뚱 하는 거 있는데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네, 네, 네.
자, 빠른 속도로 한번 걸어봐. 빠른 속도로. 지금 아픈가 봐. 새끼발
이쪽 오른쪽,
네, 오른쪽이 아파. 딱 그 걷는 게 아파 보이네. 왼쪽은 안 아프고요?
왼쪽은 감각이 아직 안 돌아갔어.
안 돌아왔어요? 박사님, 나 망치 좀 줘봐요. 있어요? 아, 망치 있어. 알아서 감각 돌아오게 해줄게. 여기 의자에 앉아봐요, 어머니. 여기 의자에 앉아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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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고 있어. 이게 얼굴이 발이냐? 발이 얼굴이냐? 아파요, 안 아파요, 어머니?
아직까지는. 아, 이제
아파? 대박이다. 지금 어머니 아프면서 어떻게 됐냐면은 발이 얘가 내려왔어. 아까는 자꾸 얘가 계속 이렇게 올라갔었거든. 이게 계속 올라갔어요. 지금 봐봐.
이게 많이 움직여져야 되는데 이게 내가 이걸 많이 못 움직이네.
네, 지금 어때요?
안 움직이자는 거야, 이게 발이.
지금은 되네.
지금 이제 좀 움직이잖아.
감각이 돌아오니까.
그 두드려 패니까 그걸 움직이잖아.
더 두드려 팰까, 그러면. 아나, 아나, 아나,
아파. <laughs> 아, 옛날에 남자가 장가가 막 발바닥 때리는 이유를 알겠더라고.
아나, 아나.
지금 세게 때리는 것도 아니거든.
아이고, 이제 아파.
이제 아파요? 어이구, 살아났네. 자, 이걸로 직접 때리면 아프니까.
아이고, 방맹이 그거 내 갈 때 날죠.
<laughs> 아니, 왜 방망이를 탐내? 자, 이제 아파요?
응.
이제 그러면 걸음걸이가 많이 틀렸을 거야. 이렇게 되면은 어머님이 이제 감각이 돌아왔으니까. 아이고, 감각 살리네. 잠깐이면 살리네. 신어봐요, 어머니. 자, 눌러. 눌러. 잘했어. 그렇지.
식사하세요.
아이, 지금 그게 식사가 중요하네. 지금 감각이 돌아왔는데.
아이고, 식사를 해야지. 뭐, 얘부터 살아야지. 뭐, 남을 살리든가 하지.
아이, 저거는 좀 늦게 먹어도 되고. 자, 어머니, 이제 한번 걷고 뛰고 한번 해봐봐. 아이고.
깔창을 안 신고 하는구나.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
아, 있어요?
예.
한창 안에 들었어.
자, 이제 왼쪽이 아플 텐데. 아프죠? 지금 아프니까 못 뛰는 거야, 지금.
아프진 않아도 감각이 조금 돌아왔어.
예. 어이구, 감각이 돌아왔어.
두드려 패니까.
때리니까.
이렇게 두드려 맞으니까 조금 감각이 돌아왔어.
와요, 맨날 와. 맨날 때려줄게. 맨날 때려줄게.
아까 맨날 하면 맨날 때려준다고?
그럼요.
알았어요.
때리는 거야, 내가 얼마나 할 수 있지.
아, 시간 있으면, 난 시간은 많으니까 맨날.
아이고, <laughs> 제대로 걸렸다. 자, 어머니 한번 여기서 뛰어봐, 거기서. 거기서 뛰어봐. 제자리 뛰기 한번 해봐봐. 제자리 뛰기.
지금 못해, 아직.
뛰어봐.
못 뛰어.
못 뛰는데 잘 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어머니, 발바닥에, 어이구, 또 그러네. 자, 예.
내가 그걸 이걸 힘을 못 쓴다니까 그래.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하는 방법 가르쳐 줄 테니까는, 어머니, 발바닥에 스펀지 있던 느낌.
어.
스펀지 있던 느낌. 지금 있어요. 지금 없을 때가 됐거든?
좀 우리한 게 있어.
아, 스펀지는 사라졌고, 이제 아직,
번지기가 있긴 있어도 조금 우리한 게 있어.
예. 지금 이 정도면 많이 좋아진 거야.
그러니까 단단한 데 걸어봐요.
그렇지, 단단한 데를 걸어줘야 돼.
네, 여기 걷지 말고 여기.
푹신한 데 말고. 그렇지, 단단한 데.
응. 그러면 훨씬 낫죠.
확실히 편하다, 걷는 게. 이제, 발바닥에 스펀지끼 있어요, 없어요, 어머니? 스펀지. 아직 좀 있어요? 자, 우리 이거 다 해가지고 아직 30분 안 됐거든요?
밖에 가서 걸어보세요.
자, 이제 어머니 밖에 나가서 이제 한번 걸어봐.
한번 걸고서 저 거리에 가서. 한참.
밖에 나가라고?
아니야, 신발을 어머니 거 신어. 어머니 걸로 맞춰드릴게.
내가 이게 위험하니까 그냥 못 오니까 지팡이를 내가 가댕기는 거야.
응. 응. 혹시 모르니까 갖고 다녀야 돼.
혹시나 싶어가지고 지팡이를 한쪽에 하면은 이게 삐뚤어질까 싶어서 지팡이를 양쪽에 이래야 균형이 바로 잡히지.
그렇지, 당연하죠. 그렇지. 응.
한쪽만 해가 안 되겠더라고.
밖에 나갈 때는 저는 본인 거 신고 나가죠.
그렇지. 어머니 지팡이 꼭 짚고 걸으셔야 돼. 그래가지고 아마 여기 건물 한 바퀴 싹 돌아오면 막 감각이 거의 살아서 돌아올 거예요.
지팡이 짚고 양쪽에 가져갔다 다닌다니까.
아니야, 신발 이리 와. 신발 바꿔 신고 가.
본인 거로 바꿔 신어요.
그렇지.